여기에 저희가 중요한 제안들을 드리고 지코어가 어떤 식의 용단을 내렸는지, 여기에 두 가지 큰 용단이 있는데요.
음.
첫 번째, 엘쓰리 to 엘세븐까지의 보호를 모두 다 한다.
지금 지코어 같은 경우에는 엘세븐까지 보호할 수 있다는 게 차별화 포인트다 말씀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모든 DDoS 공격에 대해서 엘세븐까지 방어한다.
실제로는 다른 DDoS 방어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엘세븐까지 커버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나 봅니다.
다 가지고는 있으실 거예요.
네.
하지만 price가 세 배, 네 배, 다섯 배까지 올라갑니다.
아, 네. 실제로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또 하나는 에스엘에이, Service Level Agreement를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까지 하고 있는데 이것도 아마 다들 얘기는 하실 거예요.
아, 네, 네, 네.
하지만 실제로 searching 사이트에서 지코어 에스엘에이라고 쳐보시면 구십구 점 구구로 딱 막혀 있고 혹시 얼마가 안 되면 얼마를 reward 드린다 라는 게 명기가 되어 있습니다.
음, 네. 네.
오, 자신감이죠.
어, 에스엘에이가 가지고 있는 중요성이 DDoS 공격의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가장 중요하죠.
네.
서비스 자체에 대한 거니까.
음.
실제로 DDoS만큼 에스엘에이가 중요한 서비스가 없다. 네, 그렇게 보겠습니다.
아.